이야, 한 뭉탱이가 와 있네. 이게 하나인가 봐. 하지만 가져가면 안 되죠. 이건 어민들 거예요. 쓰레기가 엄청 몰려왔네. 원래 이렇게 쓰레기가 많이 온 건 처음 보는데. 싱싱하다. 근데 얘는 특이하게 뭐야 이게? 입이 달렸어요. 청각에 입 달린 건 처음 보는데. 저기에 붙어 있었나 봐 얘가. 떨어져 나왔는데 걔 신기하게 마치 입처럼 보이네. 입처럼.